오늘은 퇴근 후 급 기름진 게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대파 팽이버섯전을 만들어 보았어요. 대파 팽이버섯전 재료, 계란 세 개, 대파 한 뿌리, 팽이버섯 일 봉지, 소금 반 티스푼. 먼저 계란 세 개에 소금 반 티스푼 정도 넣어서 풀어줄게요. 그리고 준비된 팽이버섯을 삼 등분으로 잘라주고 대파도 썰어줄게요. 모두 섞은 다음 후라이팬을 예열한 다음 식용유를 부어주고 재료를 한꺼번에 부어서 익혀주면 됩니다. 작게 해드시고 싶으시면 수저로 조금씩 떠서 작은 전으로 만들어도 되는데 오늘 저는 크게 부쳐서 잘라 먹기로 결정했습니다. 요렇게 지글지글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뒤집어줄게요. 노릇노릇 너무 맛있는 대파 팽이버섯전이 완성 되었답니다. 정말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버섯요리 레시피죠. 팽이버섯은 정말 저렴하지만 효능은 놀라울 정도로 좋은데요. 팽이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주고 감염질환을 예방도 해줍니다. 특히 환절기나 감기 유행 시기에 챙겨 드시면 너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베타글루칸과 같은 다당체는 암세포 억제에도 탁월한데요. 꾸준히 섭취하면 암 예방에도 좋겠죠. 다이어트 하는 분들에게는 낮은 칼로리로 포만감을 주는 식감 덕분에 다이어트 식단으로 최고라고 하네요. 팽이버섯은 생으로 먹는 것은 되도록 피해야 해요. 가열조리 후에 섭취하는 것이 소화도 잘 되고 영양 흡수에도 좋습니다. 작지만 강한 힘을 가진 팽이버섯, 가격도 착하고 정말 우리 식단 속에 조금씩만 넣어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대파 팽이버섯전 만들기를 추천드립니다. 팽이버섯전, 팽이버섯전 만들기, 부침가의 대파 팽이버섯전.